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건강히 잘 지내셨죠?
네, 요번 주는 이제 그 많은 연인들이 연애를 하죠. 그 제 연애는 그렇다고 그래요. 일 단계는 너무 좋아서 정신을 못 차리고, 이 단계는 그 사람을 다시 바라보고, 삼 단계는 이거 계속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면 헤어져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사귀다가 보면 보통 저한테 오는 고객님들은 일 년 넘어서 꼭 와요. 사귀고 있는데. 그 나는 처음에는 되게 굉장히 의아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정말로 처음같이 아직도 나를 사랑하나 그게 궁금하다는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자, 이미 사귀고 있고 한 몇 개월 지났고 진짜 뭐 불붙는 뿌리뿌리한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미 안정가, 안정기에 접어든 여러분들의 그 상대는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을 대신해서 먼저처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뽑기를 하겠어요. 네. 또 다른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심볼론 카드를 뽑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하시게 될 거예요. 자, 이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에요. 자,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선택하셨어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볼게요. 자, 그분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음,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굉장히 아주 뭐라 그럴까, 완벽한 여자로 생각하기도 하고 본인을 긴장시키게 만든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굉장히 개방적이고 편안한 사람이라고도 생각하네요. 심볼론 카드에서는 이겨야만 되는 기사거든. 이기고 돌아온 장군이에요. 그래서 모든 일이 항상 정확하고 이겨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나를 굉장히 케어해주기도 하고 나한테 어때요? 자상하기도 하죠. 아기같이 다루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약간 상대가 나를 힘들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긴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늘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케어해주고 뭔가 해주려고 하는 그런 바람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상대방이 여러분들에게 마음문을 열어놓고 하고 있는데 좀 긴장하고 있으신 거 있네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뭐 때문에 긴장하지? 이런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번을 선택하신 분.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때요? 그분이 나를 볼 때는 굉장히 그 박력 있고 뭐든지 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든지 자신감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또한 언제나 조금 행운이 따르는 사람이라고 보죠. 그 다음에 예전에 약간 안 좋은 감정이 있었지만 다시 지금 굉장히 좋아졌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성배가 나왔고 나를 놀릴 일이 있다. 그래서 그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로 왕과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어떤 자신감 있게 서로 사랑하고 있고 진행하고 있고 능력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 능력이 어떨 때는 나를 너무 조금 힘들게 하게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 앞으로 조금 놀랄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분의 마음은 나를 믿고 새로 가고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새로운 에너지로 확 일어나시는데요. 자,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때요? 전에 어땠었을까요? 전에 잘 알던 직장인이나 지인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마음을 나누면서 빠른 시, 빠른 분위기로 사랑이 진전됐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책임감을 가지고 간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도 이 사랑을 유지하고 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 뭔가 서로 대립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내가 늘 같이 가려고 한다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삼 번을 선택한 여러분들은 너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서두르다 보면 의견 차이가 날 수도 있고 또 나를 믿는 것들이 힘든데 너 빨리 와 빨리 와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좀 더 여유 있게 배려하고 여유 있게 같이 가자는 마음으로 가셨으면 훨씬 사랑이 더 돈독해지겠습니다. 자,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도 아주 깊은 마음으로 서로 나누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이네요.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면 마음에서 좀 들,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도 내가 같이 가고 서로 행복하게 미래를 위해서 서로 행복하게 가야 되겠다. 그리고 서로 배려해주고 괜찮아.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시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같이 만나도 어때요? 지금처럼이었으면 좋겠다. 아주 너무 편안하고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어도 자꾸 무시하지 말고 서로 대화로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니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그분이 내게 원하는지 또는 상대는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보셨으면 서로 다 대화로 또는 서로 케어하는 마음으로 베푸는 마음으로 사랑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청담동 마님입니다.